이것도 이지카드 되는 거겠지?
이렇게
티패스가 다 응.
한국어를 클릭을 하고, 그리고 여기 놓으면 될 것 같고.
교통카드 충전.
교통카드를 지폐 또는 동전을 투입해 주세요.
음,
어, 예.
투입 완료 후 다음을 터치해 주세요.
응.
다음,
어.
금액 충전, 충전 완료.
충전 어, 백삼십이.
교통카드를 회수해 가세요.
음,
알았어. 그다음에 내 거. 그다음에 다시.
请将票卡放。
请投入纸钞或硬币。
응.
不再投入，请按下一步。
넥스트.
응. 백삼십사.
加值中，加值成功，请取回票卡。
완료?
음,
오케이. 응.
빼.
된 거지. 응.
음, 다 된 거야. 들어가 볼까요? 아까 몇 번이라고?
십칠 번.
십칠 번.
어, 어, 높은 번호로.
음, 음.
높은 번호 쪽. 응?
아, 여기 낮은 스크린도.
오, 여기 좋다. 뭔가 이게 트인 느낌 나니까 이국스럽네. 지하철역인데.
응,
가오슝은 너무 서울 같잖아. 근데 여기는 외국 같다, 야.
응,
지하철역이.
응. 우리가 지금 공구 번이지.
어, 우리 구 번. 네, 매우 구 번이고, 우리는 십.
번호가 안 써있다. 별로 안 좋다.
아, 여기 이거 보면 돼. 자기야, 이거, 이거. 아, 우리 이쪽 방향이다.
이건 작은 번호.
어, 우리 이쪽 방향이야. 이, 이 방향. 십칠.
십칠 번.
어디 탔을까요? 여기 이번에 우리가, 아, 베이터우 북쪽 방향으로 삼 분 후에 온다는 걸까?
간수이까지 가는 건 육 분 후. 그리고 이십이 번까지 가는 게 삼 분 후.
아, 아, 저기서 갈아타는.
그러니까 이게 이십팔 번이잖아.
여기까지 가는 차가 있고,
단수이고 이십팔 번 베이터우 가서 거기서 갈아타면 신베이터우.
어, 그리고 이십, 이십이 번 차가 있고. 그러니까 지금 우리 타는 건 이십이 번. 근데 어차피 우리는 어, 십칠 일, 십칠 일이니까 혼잡하지 않을 정도지 앉을 데가 많거나 그런 것도 아니다.
아무거나 우린 일찍 오는 거 타면 되는 거니까. 그러게.
삼 번 출구지?
번호는 안 나와서 잘 모르겠어. 여기는 이 모식이 어디 가자 여기서.
여기서 잠깐 저기서 보고 가자.
어, 어, 계산을 하고.
응. 여기 써있네.
어, 스린 나이트 마켓 일 번. 여기까지 이십 원.
어? 저기 횡단보도 건너면 되겠다.
여기도 뭔가 되게 큰 쇼핑몰 있다. 일단 건너갑시다. 대각선으로.
어, 저쪽 방향 나이키 있는 쪽으로. 어, 여기 또 있네. 이게 나이키가 아니라 더 하나 더 위에 올라가야 되는 거야.
뭐라고?
아니, 그러니까 일로 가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여기가 다 뒤에가 다 나이트 마켓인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여- 여긴만 건너가면 되잖아.
다 나이트 마켓처럼 보인다.
아직 시간이 안, 많이 남았어.
네 시 반. 아, 추워. 저쪽, 저쪽으로 더 추워.
어, 대각선으로 가네.
여기 벌써 줄 섰는데 여기 이쪽 왕자 감자인가 보다. 여기 치즈 감자.
음,
왕자 써 있는 거 보니 벌써 줄 선 거 보니까 왕자 치즈 감자 집입니다. 인 것 같다.
음, 왕자 치즈 감자.
어, 어, 벌써 줄 섰네.
어, 인도, 인행도, 고구마 볼. 여기는 음료. 여기가 뭐, 줄 서?
여기 뭐?
먹을 거야? 뭐 일단 서봅시다.
아, 이게 치킨인데? 지파이인 것 같은데? 그지?
송가,
아까 나는 저거 보고 저기가 감, 치즈 감자 저건 줄 알았는데 저기 지파이? 그래. 지파이네. 아, 근데 이거는 아, 저기 구워서 핫 구워서 저기 튀기는 게 아니라 저기 구워서 이렇게 주는 거네.
아니, 아니, 튀긴 걸 구워주는 거야.
튀긴 걸 한 번 더 구워서 시즈닝 해주는 거야?
어,
이 집이 요새는 집인가 보다.
조심조심.
어, 여기 안 넘어가게 하고 있어요. 손 타고.
레몬 금귤이래. 너무 가깝다. 성이랑 나랑 바꾸자. 너무 가까이 찍어서 거기 안 나온다. 여기, 우리 어디가? 계속 찍지?
우리 어디 가냐고?
응.
그,
갑자기 나이트 마켓 분위기가 사라졌어.
여기가 아닌가 봐. 저기 더 가야 돼. 여기는 그, 저거였어. 페이크였어.
어,
여기가 인줄 알고 처음부터 줄 서서 페이크를 노렸어.
어,
여기가 아니었어.
어.
더 가야 돼.
아, 그러니까 안 타고 가나? 아까 치안 거기가 저기 있어.
어, 한참 가야 되네.
어, 여기서 한참이야.
어, 페이크에 당할 뻔. <laughs>
어.
여기부터 줄 서서 여기 안쪽이 야시장인 줄.
아니, 저 집도 맛있는 수도 있지.
어,
야시장은 아닌데 맛있는 집일 수도 있지.
어, 그렇지. 현지 로컬인.
어, 로컬 사람은.
아니야, 이게 줄 서니까 관광객도 따로 줄 서는 거야, 그냥.
응,
아니, 아니야, 아니야. 그럴 수 없어.
응,
어쨌든.
응.
근데 여기 길이 넓어서 좋다, 되게. 이런 데는.
어, 여기는 이게 뭐라 그러지?
아, 아, 아니, 저거. 어쨌든 이어지는 통로, 어, 건물 간.
어, 어, 쌍둥이야. 건물 세 개가.
세 개, 어.
세 개가 쌍둥이야.
근데 분위기 약간 학교 같지 않아?
여기랑 학교, 그럴 수도 있겠다. 이렇게 돼 있어서
자, 이제 지도를 보겠습니다.
학교일 수도 있겠다. 근데 분위기는 여긴데?
맞네, 학교. 하이 스쿨이야, high school.
어, 그러니까. 하이스쿨.
High school이네, 여기.
근데 약간 분위기는 이제 나기 시작한다, 다시.
저 골목으로 들어가는 거네.
여기, 야, 여기가, 여긴 시장인데?
어, 여기가 이쁘네. 아, 써있네, 여기 스린 야시장. 아, 그럼 또 사진 찍어야 되는 건가? 여기 주차장이 많다야.
음, 음. 아, 여기서 하나 찍어야 되겠다.
어, 여기 야시장인데?
아, 여기 딱 좋다.